안녕하십니까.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. 전세가 아니라 금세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울산에서도 전셋집을 찾아보기가 참 힘든데요. 이렇다 보니 전세 수급 지수는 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고 전세 가격도 폭등하고 있습니다. 이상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초등학교와 중학교를 중심으로 아파트가 모여있는 중구 남외동. 이곳의 아파트 전세 물건은 전체 삼천여 가구 가운데 딱 한 건. 보통 이맘때쯤 십여 건과는 비교조차 되지 않습니다.
한 건 정도밖에 없는 상태에서 금액자체가 예전 전세가에 비해서 한 일억 이상이 올랐기 때문에 구하기 굉장히 힘든 상황이고요.
현재 울산 지역의 전세난은 지역을 가리지 않고 울산 전역에서 심화되고 있어 전세 가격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. 천여 가구의 이 아파트 단지도 전세 물건이 세 건에 불과한 데다 가격도 몇 달 사이 이억 원 이상 올랐습니다. 이렇다 보니 실제 계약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
미리 이제 준비를 하고 오셨지만도 생각했던 가격보다 많이 높기 때문에 가격대가 안, 맞지 않아서 다른 데로 이제 둘러보러 다니시는 분이 더 많습니다.
케이비국민은행이 발표한 시월 주택시장 동향을 보면 울산의 전세 수급지수는 백팔십구 점 구로 구월보다 사 포인트 상승해 십 년 만에 가장 높았습니다. 특히 새 임대차법이 시행된 팔월 이후 수치 상승이 가파릅니다. 기준치 백을 한참 넘었는데 이는 전세 시장에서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해 전세난이 우려된다는 의미입니다. 전문가들은 울산은 신규 아파트 공급 물량 부족으로 이 같은 전세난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상준입니다.